흑사병, 페스트.
중세 유럽 인구의 약 3분의 1이 사라진 이야기. 벼룩, 쥐, 인간 그리고 고양이. 중세 유럽 사람들은 보이지 않는 공포보다 눈에 보이는 공포를 먼저 믿었습니다. 검은 밤 골목을 지나는 고양이. 사람들은 고양이를 불길한 존재, 마녀의 하수인이라 불렀습니다. 그리고 고양이를 없앴습니다. 고양이가 사라지자 도시는 조용해졌습니다. 하지만 그 침묵은 평화가 아니었습니다. 쥐. 쥐의 천적이 사라진 자리에서 쥐는 빠르게 늘어났습니다. 곡창을 점령했고 집 안으로 들어왔고 항구와 배를 타고 도시에서 도시로 퍼져나갔습니다. 그리고 쥐의 몸에는 늘 함께 있던 존재가 있었습니다. 벼룩, 이 작은 벼룩의 몸속에는 죽음을 옮기는 페스트균이 있었습니다. 고양이가 사라지자 벼룩의 주요 숙주인 쥐가 창궐하게 되었고
숙주, 기생생물에게 영양을 공급하는 생물.
벼룩은 쥐를 통해 인간의 삶 가까이로 다가오게 됩니다. 사람들은 이유도 모른 채 쓰러졌습니다. 열이 올랐고 몸은 검게 변했고 며칠을 넘기지 못했습니다. 기도를 해도 불을 피워도 답은 없었습니다. 그렇게 시작된 것이 흑사병. 도시는 멈췄고 마을은 사라졌으며 유럽 인구의 약 3분의 1이 역사에서 지워졌습니다. 이 재앙은 전쟁도 신의 저주도 아니었습니다. 고양이를 미워한 인간의 판단이 쥐를 키웠고 벼룩을 불렀고 죽음이 다가왔습니다. 하나의 편견, 보이지 않는 연결을 이해하지 못한 인간의 선택이었습니다.